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싱모델 임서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왔어요. 반가워요. 지난번에 다 보여드리지 못한 SM6 실내를 보여드리려고 왔는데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지난번 영상 잘 보셨죠? SM6 외관을 보여드리는데요. 지난번 영상을 안 보셨다고요? 안 돼. No no no. 위에 링크를 눌러서 꼭 보시고 이번 영상을 봐주세요. 이번 영상은 SM6 외관을 꼭 보셔야 내용이 이어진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댓글도 잊지 말아요. 저와 함께 앞좌석부터 보실까요? 빨리 와요. 우와, 중형 세단인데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나요? 첫눈에 봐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 잠깐 전화부터 좀 해야겠어요. 1544-1969 스마트 다이렉트카에 전화해서 견적 먼저 받아봐야겠어요. 하루에 10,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신차를 탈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전화하시면 자신에게 맞는 가장 합리적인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실내는 최상위 모델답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고급스러운 가죽 장식, 그 위에 은은한 실내 조명 장식, 그리고 시원시원한 대형 모니터가 가운데에 딱! 정말 큼지막한 게 한눈에 보이지 않나요? 지금 보면 이 커다란 모니터가 별로 새로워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요. SM6가 처음 출시된 게 2016년이니까 그 당시에는 굉장히 파격적인 크기의 모니터였죠. 그 당시 터치감이 좀 느렸다고 하는데요. 불편했던 것을 개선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짱이죠? 터치감도 좋고 빨라졌네요. 운전대 뒤편으로 보이는 계기판도 넓어지고 운전하기 엄청 편하겠죠. 이 차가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는 건 바로 이 시트와 실내 전면부를 감싼 가죽 장식 때문이에요. 부드러운 나파 가죽에 다이아몬드 퀼팅 스티치 보이시죠? 마치 이태리, 아니 프랑스의 가죽 장인이 한 땀 한 땀 바느질한 것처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요. 만져보면 얼마나 부드러운지 너무 좋다. 가죽 질감도 부드러워서 편안한데 여기에 따뜻한 열선과 시원한 통풍도 되고 마사지 기능도 있어요. 에어컨 조절 버튼도 커졌고요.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하고, 그러고 보니 이전 모델에서 약간 불편했던 부분들이 많이 개선되었네요. 르노삼성 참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뒷좌석도 한번 볼까요? 뒷좌석 시트도 엄청 부드럽고 푹신푹신합니다. 그리고 이 무릎 앞 공간, 그리고 이 윗공간도 정말 너무 충분해요.
넓고 편안한 실내와 고급스러운 분위기, 이만한 중형차는 없는 것 같아요. 짜잔! 여러분, 저 의상 바꿔 입었어요. 어때요? 여러분들께 이 트렁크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옷도 갈아입었답니다. 지금부터 이 트렁크 보여드릴 건데요. 굉장히 넉넉하답니다. 특히 양손 가득 짐 들고 있을 때 트렁크 열기 난감하잖아요. 주머니나 가방에 스마트 키를 넣고 트렁크 앞에서 발을 휘휘 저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린답니다. 짜란! 여러분, 얼마나 넓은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오, 진짜 넓어. 우와, 와, 여러분 어때요? 와, 진짜 이 안에 공간도 엄청 넓어요. 제가 이 안에서 다리를 뻗고 있어도 쫙 필 수 있을 만큼 안에도 굉장히 넓답니다. 블랙홀 같아요. 다 넣어 그냥. SM6는 운전을 해보면 확 달라진 걸 느낄 수 있다 그래요. 초기 모델보다 성능이 훨씬 좋은 1.8리터 터보 엔진을 넣어서 힘도 엄청 좋고요. 달릴 때 울퉁불퉁한 길을 만나도 부드럽게 잡아줍니다. 승차감도 많이 좋아졌다고 해요. 정말 너무 좋은데 제가 운전을 해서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제가 살펴보니 SM6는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모르고 간 동네 맛집 같은 거예요. 간판이 예뻐서 들어가 봤는데 음식이 다 맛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 맛집이었던 거죠. 사람들이 잘 모르는 한적한 맛집의 분위기랄까? SM6가 마치 그런 거예요. 매력이 넘치죠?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른다니까요. 너무 유명한 소나타나 K5가 질렸다면, 고급스러우면서도 멋스러운 중형 세단을 고민 중이시라면 전 SM6가 딱이라고 생각해요. 하루에 단돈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고급 중형 세단을 타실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스마트다이렉트카 1544-1969, 1544-1969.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좋은 선물로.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중형 세단을 고민 중이시라면 SM5가 딱이랍니다. 네. 아유, 진짜 우리 엄마 진짜. 이만한 차 있을까요? 저도 SM6로 바꿔야겠어요. 오, 이씨, 어디 갔어? <laughs> 딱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엄청. 어머, 어머, 깜짝이야. 또 봐야 돼요, 꼭. 나 또 불러줘.